유하! 안녕하세요. 밝게 인사를 하고 싶지만 요즘 메이플 분위기는 밝지가 않네요. 저는 근데 사람들이 왜 이러는지 이해가 잘 안 가는데요. 주변에 접으시는 분들이나 리부트로 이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셔서 이분들께 여쭤봐도 명료한 답변을 듣지 못했네요. 저는 리부트 키우다가 본섬 넘어온 유저라서 각 서버의 장단점을 잘 알고 있고 이전부터 핵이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는데 다른 유저들은 잘 모르고 있었나 하고 생각이 들 정도로요. 또한 핵 사용자를 비난을 해야 하는데 운영진을 욕하는 점에 대해서는 범죄자를 욕해야지 범죄자를 사전에 체포하지 못하는 경찰을 욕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물론 그 범죄자를 몇 년 동안 방치해둔 점, 솜방망이 처벌을 내린 점에 대해서는 달게 비판을 받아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핵매크로 대응 현황을 계속 공지사항으로 알리고 있으니 앞으로의 행보를 지켜봐야죠. 자, 서론이 너무너무 길었네요. 이런 안 좋은 분위기 속에서도 저는 여전히 본섭에서 메이플을 즐기려 합니다. 여명이 교과화가 되어서 제 템 진로에 대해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우선 저번 주말에 구매한 탈벨을 소개합니다. 기존 12성 탈벨 윗잠 27% 밑잠 8% 착용했었는데요. 이번에 새로 12성 탈벨 윗잠 2탈 30% 밑잠 12%를 구매했습니다. 추후분 살짝 아쉽지만 싸게 업어온 것 같아서 만족합니다. 다음에 바꿀 장비는 샤레마입니다. 현재 윗잠 30% 밑잠 11% 착용 중인데요. 트와일라이트 마크가 교과로 풀리게 되면 22성 잠재 동급으로 구매하려고 계획 중입니다. 다음은 오글링입니다. 현재 윗잠 30% 밑잠 9% 착용 중인데요. 이것 또한 22성 에스텔라 이어링 윗잠 30% 밑잠 11% 이상으로 구매하려고 계획 중이에요. 그리고 이건 조금 먼 미래 일이지만 현재 쓸만한 파풀마를 착용 중인데요. 이 자리는 22성 마기산 5줄 플러스 알파 정도로 구매해서 장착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성배를 추업 150급 이상 마도서를 구매해서 칠흑 2세트 효과까지 챙겨줄 것 같아요. 자, 간단하게 제 템진로 계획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. 만약 완성한다면 마약 없이 환산 7만까지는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현재 세렌 연모 계속하면서 패턴 익히고 있는 중인데 조만간 클리어할 것 같고 저 아이템들 장착할 시기쯤 되면 포스도 채워져서 칼로스까지도 다니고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유바!